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여권 들고 중국 가는 것만 하는데 어째 큰 돈을 주시나요?
계획 실행 삼 일 전 가정폭력을 일삼고 있는 희수 남편을 죽이기 위해 그와 똑 닮은 모습을 하고선 진소백 밑에서 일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 신분의 장강을 섭외하는 은수. 그리고 사건 당일 계획에 약간의 차질도 있었지만 노진표를 향한 은수와 희수의 분노의 계획은 성공합니다. 다음날 아침 약속대로 희수 집에 찾아온 장강.
들어오세요.
좋은 집이라 좋은 냄새가 나네요.
은수가 미리 준비해놓은 노진표의 옷을 입고 장강은 그렇게 노진표로 완벽하게 변신합니다.
여권은 공항에서 줄게요. 짐은 이게 다예요?
그때 주신 거 말고 가져갈 게 없어서.
추가로 장강의 손목에 노진표가 즐겨 차던 명품 시계까지 손수 채워주는 은수.
아, 와.
그리고 노진표의 시신이 든 캐리어를 장강이 직접 끌고 집 밖으로 먼저 나서게 하죠. 이후 씨씨티비가 비추지 않는 어느 주차장 구석에서 장강이 먼저 끌고 간 캐리어와 은밀히 바꿔치기 하는 은수.
어디 좋은 투자처라도 생기신 모양입니다.
또한 완벽을 기하기 위해 공항 가기 전 은행에 들려 노진표 신분으로 장강이 거액의 금액을 인출하게 하여 노진표가 몰래 해외로 돈을 들고 튀는 것처럼 조작 증거까지 만든 후 마지막 장강을 출국시키는 것으로 은수가 기획한 장강과의 계획은 일단 그렇게 마무리되는데요.
상해공항 내려서 외국인 줄에 서는 거 잊지 마세요.
아, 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뒤 완전 달라진 눈빛과 함께 노진표를 뛰어넘는 악마의 모습을 하고선 희수 앞에 나타난 장강.